햇살이 좋아서 기온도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서울의 경우 오늘 한낮에는 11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지만 내일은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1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만 이런 환절기에는 감기 가능 지수가 높으니까요. 당분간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건조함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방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그 밖의 지역도 점차 건조해질 것으로 보여서 주말을 맞아 산행 가신다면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제주도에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늦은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대체로 청정한 대기 상태가 유지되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보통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11도, 청주, 대전 12도, 대구 14도 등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